여기 발길은 이거 열리는데 부수었어.
지금 윷놀이 했어?
쌤!
대박 있어요. 네?
쌤! 성경학교 때 밥 뭐 먹는데요?
밥이요?
네.
아무래도 돈가스나 제육볶음?
돈까스 너 뭐 좋아해? 어? <laughs> 돈까스?
돈가스?
돈까스 대박이지.
그럼 우리 권사님이 해주는 그 등심 돈가스.
간식은?
간식은 그 뭐더라? 소떡이나 핫도그야? 콜라?
떡볶이. 뭐 떡볶이 달라네.
아!
민권사님 떡볶이.
민권사님 떡볶이다. 민권사님 떡볶이.
떡볶이 드디어 먹는다 우리. 그치? 완전 못 먹었었는데. 이번 성경학교 때 뭐더라?
난 떡볶이.
뭘 한다 그랬는데 대박 재밌는 카드게임 같은 것도 있다며.
아, 카드 게임이요?
성경학교 대박 카드 진짜 재밌다는데. 희연아, 성경학교 때 돈까스 먹는데. 대박이지? 완전 좋아하지. 간식 뭐 먹고 싶어 너네 성경학교 때? 해달라고 얘기하자 우리. 떡볶이?
치킨.
매워요.
치킨?
갖고 싶은 거밖에 없는.
갖고 싶은 거 뭐가 있는데?
가오레.
갖고 싶은 것도 받을 수 있어. 성경학교 때, 아, 맞다.
가오리요. 가오레요. 가오레.
성경학교 때 열심히 하는 사람은 선물 받을 수 있잖아.
아, 쌤 근데 이번에 율동도 길게 한다며.
그럼요. 율동팀에서 엄청난 율동을 준비하고 있죠? 보여주세요. 무슨 율동이죠?
율동
내가 매일?
기쁘게.
기쁘게.
네, 내가 매일
아,
내가 매일 기쁘게.
기쁘게. 그럼.
무엘아 기대한다 이번에. 너 성경학교 처음이잖아. 그지? <laughs> 기대되지? 알았어. 다 데리고 싶은 친구 데리고 오고. 이번에 공과에 카드 게임이 있는데 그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상자도 만들고 지도도 있고 아무튼 되게 재밌대. 그래갖고 우리 선생님도 집에서 해보고 있거든. 근데 진짜 재밌어. 너희가 진짜 좋아할 만한 할 거야. 여태까지 성경학교 좀 다른 것 같아. 알았지? 데리고 싶은 애들 다 데리고 와. 오케이? 무엘이 데리고 싶은 친구 있어요?
임하민.
이화민?
임하민.
임하민. 자, 데리고 싶은 친구 있어요?
학교 친구 최가연.
아, 최다연? 꼭 그렇게 데려가. 데려오고 싶은 친구 이름 있어?
조민서요.
조민서, 또
학교 친구 류지범이요.
류주범이,
학교 친구 윤예지요.
윤예지요. 네, 알겠습니다.
친구야! 성경학교에서 만나자!